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화웨이 1만여 개 부품 교체 성공, 미 추가 제재 우려 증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화웨이는 중국이 자랑하던 대표 기업이었었죠. 이 회사는 트럼프 행정부의 강력한 제재를 맞고 꼬꾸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화웨이의 설립자인 런정페이는 회사가 제대로 운영이 되려면 수천 개의 부품의 교체, 이와 더불어 재설계까지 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갖고 온 노력 끝에 1만여 개의 부품의 교체의 성공을 천명했습니다. 그러나 화웨이의 그간 노력은 또 다른 미국의 추가 제재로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것이 지금까지 공급이 되었었던 4G 칩에 대한 중단. 왜 이렇게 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화웨이 1만여 개 부품 교체 성공, 미 추가 제재 우려 증가입니다. 중국의 대표 기업인 화웨이가 다시 우뚝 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강력한 제재가 있기 전까지 세계에서 가장 큰 기술 회사 중 하나였던 화웨이는 스마트폰 출하량이 애플과 삼성을 능가한 시기가 있었죠. 세계 1위의 통신장비 회사이기도 합니다. 여전히 통신장비 분야에서는 세계 1위를 달리고 있는 회사가 바로 화웨이란 사실이죠. 그런데 미국 정부의 제재 이후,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의 제재 이후 스마트폰 부분에서는 몰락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너를 분사시키기도 했고요. 이후 이 회사의 설립자이자 최고 경영자인 런정페이는 세계 시장에서 이 회사가 계속적으로 운영이 되려면 수천 개의 부품을 교체하고 재설계해야 한다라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그는 사실상 미국이 지배하는 세계 시장에서 생존을 위해 거의 처음부터 회사를 다시 시작해야 된다라고 말을 한 것이죠. 각고의 노력 끝에 1만 3천여 개의 부품을 모두 중국산으로 교체한 것입니다. 런정페이 화웨이 회장은 지난달 24일 중국 상하이 교통대학 자오퉁대학에서 열린 전문가 세미나 연설에서 이 같은 내용을 밝힌 것이죠. 그는 지난 3년간 미국 제재로 타격을 입은 우리 제품 속 부품 13,000여 개를 모두 중국산으로 교체하고 회로기판 4,000개를 재설계했다라고 하면서 미국산 부품 없이 자체 기술로 생산을 안정화했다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이는 사실 전면 교체나 다름없는 것으로 공급망을 재편해야 되는 오랜 시간과 노력을 요구하는 지난한 과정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각고의 노력 끝에 이러한 결과를 도출해낸 것입니다.
화웨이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것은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화웨이가 중국 정부가 운영하는 회사가 아니냐라는 그런 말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회사는 제품 카탈로그에 제품 안정화가 달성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렇게 화웨이가 교체한 부품 이 자체가 저렴하지 않다라는 점이죠. 즉 아직까지 가격 혁신까지는 도달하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팔고 싶어도 저렴한 가격으로 팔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2022년에는 화웨이는 연구 개발에만 약 238억 달러를 투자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현재 화웨이가 걱정하는 것은 이 많은 투자비가 아니에요. 다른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화웨이에 대한 추가 제재입니다. 미국은 화웨이에 대한 제재 수위를 계속적으로 높이고 있죠. 미국 내 모든 업체들과 함께 중국 제조사의 M 면허까지 취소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면허를 받아서 이렇게 생산하는 것 자체도 원천적으로 금지시키겠다라고 말을 한 것이죠. 월스트리트저널은 지난 2월 28일 조 바이든 행정부가 화웨이의 부품을 공급하는 퀄컴이나 인텔 등 미국 기업에 대한 수출 허가를 취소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현재 퀄컴과 인텔 등 미국 기업은 미국 정부의 허가를 받고 4G용 반도체 등을 화웨이로 수출하고 있는데 이것까지 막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5G 전용 반도체는 현재 화웨이로 수출하지 못하는 상황이죠. 그런데 월스트리트저널이 미 정부의 동향을 발표한 시기가 2월 28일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런정페이 회장이 상하이 교통대학에서 발표한 날인 2월 24일 이후에 발표된 소식이라는 것이죠. 즉 런정페이의 발언이 미 행정부를 움직이게 하는 동력이 되었을 것으로 보이는 부분도 이 때문입니다. 그래서 런정페이 회장이 지금 강단에서 우리는 모두 중국산으로 바꿨어 라고 말을 했을 때 미국에서 넘어가는 부품들 너희들 못 쓰면 어떻게 돼? 한번 해봐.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제 미국은 화웨이의 5칩은 물론 4G 칩, 와이파이 6로 제재를 늘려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여기에 7나노나 14나노 미만의 반도체와 같은 더 많은 미국의 기술로 만드는 블록을 확장하기 원하기 때문에 화웨이 입장으로서는 첨단 칩이 든 제품이나 통신기기를 만드는데 어려움은 여전하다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화웨이는 현재 파운드리 분야와 후공정 사업에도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화웨이 자회사로 파운드리 기업을 만들었고 화웨이 자회사로 후공정 사업까지 만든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팹리스, 파운드리, 후공정까지 모두 일괄하는 IDM 업체로의 변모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미국이 14나노 미만의 공정을 봉쇄한 후 7나노 미만의 공정으로 중국 칩을 만들 수 있는 EUV 스캐너에 대한 특허도 신청을 했습니다. 미국은 화웨이에 대한 반도체 칩과 같은 하드웨어 차단 외에도 구글 플레이 서비스와 같은 다양한 소프트웨어 기능을 액세스하지 못하도록 차단하고 있죠. 그래서 구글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구글 모바일 서비스, 특히 구글 플레이, 구글 맵 이런 모든 것들이 차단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 결과 회사가 만든 모든 스마트폰에는 여러 안드로이드 기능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었고, 이는 자체 운영체계인 하모니 OS를 개발해야만 하는 상황까지 몰려버리게 된 것이죠. 화웨이 입장에서 다행스러운 것은 2022년 이 하모니 OS를 사용하는 사용자 수가 3억 명이 넘었다라는 점입니다. 앞으로 중국과 미국과의 기술 갈등이 지속되는 한 화웨이에 대한 미국의 기술 제한과 규제는 계속될 것이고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화웨이가 스마트폰 분야에서 5G, 구글 플레이에 접근하지 못하면서 이제 중국에서만 판매되는 스마트폰 회사로 전락해버리게 됐죠. 화웨이가 과연 내수 시장을 기반으로만 혁신을 통해 글로벌 스마트폰 기업으로 다시 도약하고 있을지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화웨이가 자체적으로 많은 것을 중국산 부품으로 만들었다고 하지만 정말 그들이 생각하는 주요 부품, 이제 자동차도 자율주행, 전기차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제 7나노 부품, 그리고 8나노 부품, 그리고 5나노 부품까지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스마트폰에서도 이러한 것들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화웨이는 이러한 부분에서 절대적으로 공급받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4G까지의 차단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완전히 못하는 거죠. 특히 화웨이는 자체 그 팹리스인 하이실리콘을 통해 7나노급 반도체 기린 서비스를 만들었는데 이것을 만들어준 회사가 TSMC였어요. TSMC에서 이제 화웨이 제품을 안 만들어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들이 기대하는 것은 화홍 반도체나 아니면 SMIC 정도밖에 없는데 이게 쉽지 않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그들이 다시 스마트폰 분야에서 흥할 것이냐? 저는 흥하지 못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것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